현수야, 나가서 놀아. 엄마 밥 요리해야 돼. 엄마, 조심해. 엄마, 맘마. 음, 엄마 맘마 줄게. 음, 조심해, 넘어져. 엄마, 엄마, 엄마 맘마 주세요. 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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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우리 현수 잘한다. 박수. 짝짝꾸. 아유, 잘한다. 아이고, 걸어갔네. 엄마 요리해줄게. 잘 먹고 잘 커, 현수야. 네. 조심해요. 넘어지면 아파요. 엄마, 아, 조심. 어, 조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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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현수 잘 섰네. 음. 음, 우리 엄마, 어, 엄마, 아빠, 아빠. 음, 가자, 가자. 아유, 잘한다. 하나, 둘, 셋. 아유, 넷, 넷, 다섯, 여섯. 아유, 잘한다. 오, 많이 갔네. <laughs> 아유, 우리 현수 많이 갔다. 아유, 잘한다. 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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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랑.
자꾸 또 해. 자꾸 눈을 닦는 거 됐어. 이제 점심 먹고 이랬으니까. 아, 놀고 있어.
네, 할머니 머리 예쁘게 파마하세요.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이고, 나무 뜨고 싶어. 현수 노래 부르고 있나? 지금 잘 놀고 노래도 부르고 싶습니다. 나무 뜯지 마요. 할머니 거예요. 오늘 해난이가 너무 따뜻해 보고 너무 아름다워요. 현수 엄마 사랑해요.
잘 크고 항상 건강해요. 아이고, 뜯다. 할머니 혼나. 응, 할머니 혼나. 먹지 마. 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 으, 먹는 거 아니야. 빼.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못 먹어요. 뜨지 마. 현수야, 뜨지 마. 안 돼. 안 돼. 뜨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요. 뜨지 마요. 안 돼요. 아이고, 많이 뜯네. 할머니 혼나. 뜨지 마. 나와, 나와요. 아이고, 우리 현수. 에이그, 그, 그. 음. 나무 뜨면 안 돼요. 할머니 혼나요. 엄마. 엄마 물어봐. 음. 이거 뜨면 안 돼요? 안 돼요? 음. 또 입에 넣으려고. 음. 먹으면 안 돼요. 아유, 너무 아프다. 안 돼요. 안 돼요. 응? 어이, 꽃 뜨지 마. 아유, 현수야, 안 돼. 먹는 거 아니야. 먹지 마, 현수야. 나무 뜨면 안 돼. 할머니 혼나. 음, 이리 와요. 이리 와요. 이거. 까까까까까까까까 까까까까까까 여기 노는 거 많아요. 음. <laughs> 아버지 왔어요. 응, 고생하셨네요.
한수, 한수, 또 한수 요놈 저, 저지를 했구나.
네.
이야, 이 나쁜 놈 봐라.
<laughs>
이거 왜 다 뜯어놨어? 이 뜯으면 안 되는 거야. 알아? 나쁜 놈아. 뜯지 마라. 알았지? 이거 봐. 이렇게만, 이거 이렇게 그냥 보는 거야. 이렇게. 뜯으면 안 돼. 응?
봐, 할아버지 혼나지?
알았지? 그럼.
현수, 뜯지 마.
현수 뜯지 마.
먹고 또 안 먹, 먹으면 또 안 되고.
응? 왜 뜯어?
<laughs> 나가자. 음, 나무 뜯지 마. 이리 와. 안 돼. 할머니 혼나. 오, 안 돼. 응. 현수, 일어나와요. 네. 가다가 놀고 가다가 놀고 해요. 아, 이리 와. 엄마 물 줄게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물 먹어요. 아이고, 맛있다. 현수야, 엄마 젖병 망가져. 먹을 때 똑바로 먹어야지. 응? 엄마 젖병 아, 아빠도 써야 돼. 응? 아껴서, 현수야. 맛있어요. 아유, 잘 먹네. 젖 나오나? 응?